에이엘비, 에이비엘바이오, 예, 종목번호 이구팔 삼팔공입니다. 예. 제가 종목번호를 계속 읊어드리는 이유는, 예, 이런 종목들, 이런 잡주들, 아, 이건 삼 조나 되지만 어쨌거나 이런 뭐 상한가 가거나 이 종목 외에도, 예, 그런 종목들은 사명을 너무 쉽게 변경을 해요. 왜냐면 브랜드 파워 자체가 없으니까. 예를 들면 에스케이나 삼성전자 이런 것들이 사명을 변경하는 거 봤어요? 흔하지 않죠? 변경한다 하더라도. 이해되시죠? 예. 그리고 이게 사명이라기보다는 이제 뭐 종목명이긴 한데 사명하고 함께 변경하는 거기 때문에 잊혀질만 하면 고생시켰던 종목인데 사람들이 들어가고 싶지 않겠죠. 만약에 작전을 쳤다 치고 예를 들어서, 예, 그런 종목인데 고생시켰으면 그 종목 만지고 싶지 않겠죠. 대기업이라 하더라도 그 종목으로 인해서 손해를 봤으면 그 기업 다시 만지고 싶진 않겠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사명을 변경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. 제 예상이에요. 어쨌거나 예, 그 부분은. 예. 아, 일단은 저항대가 칠육오구칠, 칠육오구칠 이렇게 보시고 대응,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에, 흐름도 나쁘지 않았죠. 에, 상승 주고 눌러주고 에, 다시 바닥 다져준 다음에 에, 양봉 마감 해줬죠. 에, 그래서 에, 한 단계 레벨업 할 수도 있으니까 한 단계, 어, 저항대를 하나 더 잡아드렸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백 퍼센트는 없어요. 예, 제 말, 말을 오인해서 듣지 마세요. 제발. 예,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실수하는 게 너무 믿는 거예요. 모든 뭐 모든 애널리스트나 모든 투자 자문이나 모든 유, 어, 자산 운용사나 제가 자격증 다 갖고 있지만 그쪽 관련해서 그쪽에 있는 사람들도 백 퍼센트는 없어요. 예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예. 임의로 작업은 할 수 있겠죠. 작업을 하면 일단 불법이 들어가, 불법이에요. 예. 불법을 해서 백 퍼센트라고 확신한다면 그거는 자기가 계산해서, 어, 확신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지도 모르는 거야, 결론은. 예. 지, 작업할 줄만 아는 거지. 이해되시죠? 백 퍼센트는 없어요. 그러니까 오인하지 마세요. 어느, 어떤 거든 오인을 하는 순간, 어, 크게, 예, 손해를 보는 경우가 생겨요. 이해되시죠? 음. 아무튼, 어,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확률상 조금 더 상승할 확률이 높다. 이렇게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예.